이미지 원본 보기, 티비 리포트는 김수정 기자, 추자현 의식불명 오보에 팬들이 분노했다. 한창 회복 중인 가운데 불거진 산소호흡기에 의지 중이라는 보도에 가슴을 쓸어내린 것. 일한 매체는 추자현이 입원 십 일째 의식불명 상태이며 산소호흡기에 의지해 중환자실에 입원 중이라고 보도했다. 이와 관련 의료관계자 말까지 인용, 추자현이 심각한 상태라고 전했다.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달랐다. 추자현 소속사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는 이는 명백한 오보다. 처음 입원 시 추자현 폐 상태가 좋지 않아 중환자실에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의식불명 상태는 아니었다. 현재 중환자실이 아닌 일반 병동에서 회복 중이라고 해명했다. 이어 관계자는 추자현은 지인들과 문자도 나누는 등 무사히 건강을 찾아가고 있다. 고 추자현 현재 상태를 전했다. 추자현은 지난 일 일 득남 후 새벽 경련 상태를 보여 응급실로 이송됐다. 갑작스러운 입원 소식에 팬들 모두 놀랐고 추자현의 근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던 상황. 이러한 가운데 불거진 의식불명 보도는 대중의 걱정에 불을 지폈다. 소속사는 왜 이런 내용이 보도됐는지 모르겠다. 해당 매체의 기사 수정 요청을 해놓은 상황이라고 전했다. 그 누구보다 안정을 취해야 할 추자현 본인도 놀랐을 오보다. 오보 해프닝은 유감이지만 건강히 회복 중이라는 소식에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. 김수정 기자 에스더블유에이엔디아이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은 티비 리포트 디비 재생 버튼 따끈따끈한 연예 핫이슈를 보고 싶다면 티비 리포트 페이스북 재생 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티비 리포트 인스타그램.